오늘은 저희가 만든 열여섯 채널짜리 온도 제어 컨트롤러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음, 지금 이 선을 기준으로 두 매가 붙은 건데, 에, 이름이 에이디씨 십육, 에이디씨 십육인데 뒤에 붙은 게 다릅니다. 이 윗부분 엠투는 아두이노의 메가 이오육공으로 드라이브가 된다는 이야기이고, 요 아래는 라즈베리, 라즈베리가 음, 제어한다는 뜻입니다. 음, 오늘은 전체를, 전체를 설명하고 부분 부분은 또 따로 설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음, 여기 노란 부분으로 표시된 건 위아래 보드가 같, 같은 거를 의미합니다. 같은 부분은 노란색, 그렇게 아래 부분은 노란색이 없지만 이 부분, 이 디스플레이 세 개가 들어있는 이 부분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를 들어서 음, 오른쪽에 이 세, 세 개는 tact 스위치, 예, up, down, function control 해서 이 세 가지를 제어하는 이 tact 스위치 세 개도 여기 아랫부분에도 있습니다. 복잡해질 것 같아서 음, 저기 복잡해질 것 같아서 아래는 표시를 안 했는데 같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아래에 오렌지색으로 한 것도 에, 이거는 다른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위에 음, 아두이노가 밑에는 라즈베리가 제어하는 보드인데, 예, 아두이노 메가 이오육공과 음, 라즈베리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른 부분은 오렌지색으로 표시했습니다. 음, 우선 같은 부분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은 예, 오른쪽 상부 이 부분은 음, 트랜지스터 음, 투에스티 사칠일 같은 그 엔피엔, 엔피엔으로 드라이브로 하는 트랜지스터가 열여섯 개 들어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예, 열여섯 채널의 온도 on off 할 수 있는 음, 소형 릴레이를 붙이거나 또 에스에스알이라고 그러나요? 그 저기 triac을 드라이브 할 수 있는 최대 일 암페어인데 몇십 밀리 정도 드라이브가 되는 릴레이 같은 것들을 붙일 수 있는 부분이 공통 부분입니다. 이 부분과 이 부분 노란색은 없지만 같습니다. 또 예, 요 중간에 이게 여섯 짜리 세븐 세그먼트 엘이디가 세 개에서 삼육십팔, 그러니까 열여덟 짜리 디스플레이 부분인데 이 아랫부분에도 똑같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또 뭐냐면 그 엔티씨, 엔티씨로 된, 음, 온도 센서 열여섯 개가 붙는 부분인데, 예, 이 부분도 이 아래 부분에 표시는 안 되어 있지만 공통 부분입니다. 열여섯 개 채널이 붙고 요 아래줄 한 줄은 그 에스아이피죠. 그러니까 single, single inline으로 된 커넥터하고 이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이 뒤쪽에는, 예, 접지 두 개, 음, 오 볼트가 되든 이제 십이 볼트 쓰든 그 전원 두 개 해서 네 개가 공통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아 그리고 아, 그, 예, 여긴 설명드렸죠. 그래서 이 네 부분이 이 드라이브하는 엠씨유 보드는 다르지만 이 네 부분은 같습니다. 그래서 전면에서 보면은 같이 보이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오렌지색으로 표시된 다른 부분, 그러니까 위아래 보드가 다르게 작동하는 그 컨트롤 보드가 다르니까 아두이노와 라즈베리로 다르니까 다르게 그 확장 같은 것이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시는 것처럼 제어, 자동 제어 이 보드에서 음, 메가 이오육공은 에이티메가 이오육공 그 엠씨유를 사용한 건데, 그거는 팔 비트 컨트롤러에서는 현존하는 최고의 그 규모, 확 규모죠. 그러니까 그 아이오의, 아이오가 제일 많이 가진 그런 컨트롤러입니다. 씨피유입니다. 그러니까 거, 지금 요렇게 요게 아두이노 이오육공의 확장 커넥터 부분인데, 예, 그렇게 뒤에, 뒤에 이 엠 이오육공이 붙어 있으니, 아, 메가 이오육공이 붙어 있으니까 그걸로 다 확장이 되고 이 보드에는 별로 붙는 게 없습니다. 그러니까 보시는 것처럼 아, 거의 없죠. 그 디스플레이 부분하고 아이오들만 붙고 제어 콘, 제어 스위치 세 개 붙은 거로 끝이 나는데, 에, 이 라즈베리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지피아이오라고 이름 붙은 거 사십 핀짜리 하나밖에 확장하는 게 없습니다. 외부로 나와 있는 거가. 음, 대신 라즈베리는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에이치디엠아이, 에이치디엠아이로 되어 있는 비디오 출력이 한 개가 있어서, 음, 화면으로, 그러니까 씨알티 화면으로, 화면 위주로 만들어져 있는 보드죠. 그래서 이렇게 확장이 이 메가 이오육공에 비해서는 확장이 작습니다. 사십 핀밖에 없습니다. 그렇지만 그걸 잘 이용해서 음, 똑같은 이런 디스플레이 보드 온도 열여섯 차, 열여섯 채널짜리 음, 온도 컨트롤을 한번 만들어 설계해 본 거니까 선보, 선, 설계해 본 겁니다. 그래서 이 디스플레이 보드에는 디스플레이 열여덟짜리 삼육 하나 둘 셋 삼 여섯 삼육 십팔 그렇게 열여덟짜리 세븐 세그먼트 엘이디는 여기에서 드라이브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오칠사라고 되어 있습니다. 써 있습니다. 하나 둘 셋 넷 칠사 오칠사 칠사 에이치씨 오칠사 네 개를 써서 그러면은 네 개면은 사, 사팔 삼십이 서른두 비트를 여기서 확장시킨 겁니다. 그러니까 이, 이 지피아이오 사십 핀, 라즈베리 사십 핀 출력을 가지고 요 네 개를 써서 사십팔 비트를 맹길어서 엘이디 표시도 하고, 음, 릴레이도 붙였다 띄었다 할 수 있고, 또 열여섯 채널짜리 온도 센서도 선택해서 어느 채널 거를 읽어드릴지를 제어, 여기서 제어하게 됩니다. 이 사십 핀, 사십 핀짜리 그 라즈베리에 원래 가지고 있는 지피아이오 사십 핀짜리를 이용해서고, 요 옆에는 삼칠, 어, 오칠, 오칠삼이라고 하나 되어 있는데, 요거는 이 tact 스위치 세 개, tact 스위치 세 개를 읽어드리기 위한 인풋 포트로 여기 팔 비트의 인풋 포트로 사용이 되었는데 오칠사가 아니고 오칠삼입니다. 되었는데 여덟 개 중에 이 스위치 세 개, 요거 세 개, tact 스위치 세 개만 읽어드리고 현재 여덟 개는 여기는 놀고 있습니다. 다른 용도로 점퍼, 땜질이나 점퍼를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크게 다른 것, 같은 부분과 다른 부분을 설명드렸고, 어, 다른 여기 표시되지 않은 부분을 좀 설명드리면은 여기 흰 줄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세 개, 아, 요, 요거 나머지 세 개는 라즈베리의 에, 유에스비 커넥터, 그 이 층으로 된 유에스비 커넥터 위치입니다. 요거, 요거 세 개는요. 그리고 요 네 개의 홀도 라즈베리의 저기 그 홀과 싱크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홀, 이 홀 두 개는 두, 두 개와 이쪽에 두 개는 이 보드에서 추가된, 음, 어떤, 어떤 그 확장을 하든지, 아니, 고정을 시키든지 이렇게 할 용도로 두 개에서 사방에 네 개를, 이 웃보드도 마찬가지 위치입니다. 웃보드도 마찬가지 위치에 요거 네 개는 그 아두이노의 메가 이오육공과 싱크로가 되어 있는 홀입니다. 고정 홀입니다. 뒤에 붙이기 위해서. 근데 실제 붙여보니까는 이 라즈베리 같은 경우는 이 뒤에 그 요건 딥인데 두 줄로 된 디아이피인데 핀이 긴 게 없습니다, 시장에. 그래서 이 아두이노처럼 바로 뒤에 핀, 핀 암수 male과 female로 해서 고정시킬 수 있지가 않더라고요. 어떻게, 어떻게 이렇게 가공을 하면 되겠지만 그게 깔끔해 보이질 않아서 거, 거기까지 작업은 안 했, 저는 거기까지 작업은 안 했는데, 음, 커넥터, 프레시, 저기, flexible 커넥터로다가 연결할 예정입니다. 그게 오히려 깔끔할 것 같습니다. 음, 그 외에는, 음, 이, 이 두 부분 전체 설명은 여기서 끝내고, 어, 여기 오칠사, 오칠삼, 또 여기는 오구오입니다. 그 여기서 시리얼로, 요 핀수가 작으니까 시리얼로 해서 열여섯 개를 만드는 오구오구, 또 여기는, 음, 온도 센서 열여섯 개가 붙었는데, 아, 라즈베리는 아시는 것처럼 에이디 컨버터가 없지요. 그래서 요 에이티메가 십삼 같은 그 저기 저기 에이디씨 칩, 이게 엠피유입니다. 이것도 씨피유 컨트롤러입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열여섯 개 중에 요 안에 아이씨가 두 개가 끼어 있는데 이 부분은 그래서 다르게 표시를 한 겁니다. 이후에는 바로 아두이노, 저기 아두이노가 받지만은 아두이노, 아두이노 메가 이오육공에는 에이디씨 칩이 열여섯 채널이 있어서 이걸 바로 받습니다. 근데 라즈베리는 그 받을, 받을 수가 에이디씨가 없기 때문에 열여섯 개를 요거 일사공오일이라고 그러는 오디오 먹스인데 얘가 열여섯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이 에이디씨 칩을 가진 저기 에이티타이니 십삼이라고 그러는 건데 얘가 읽어서 그 serial로, serial로 여기 serial 부분과 serial 통신으로 에이디 신호를 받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여섯 핀짜리는 얘의 그 아이에스피 컨트롤러입니다. 그래서 부분 부분을 아두이노의 커넥터나 이런 부분은 다 부분 부분 따로 동영상 설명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전체 두 보드를 따로따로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같이 놓고 보는 게 편할 것 같아서, 또 사용하시는 부분은 네, 아두이노가 필요하신 분은 아두이노의 메아, 메가 이오육공, 또 라즈베리가, 라즈베리로 파이썬 같은 거를 컨트롤이 편하신 분은 라즈베리를 해서 두 개를 붙여서 일단 설계를 했습니다. 음, 물론 뭐 문제가 있어서 폐기 처분해야 될 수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뭐 점퍼가 붙이, 붙어서라도 뭐 그렇게 될 것 같진 않다고 판정을 하고 설계를 한 거니까 많이 사용해 보시고, 음, 많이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부분 부분은, 음, 홀더를 묶어서 이 부분과 같이 묶어서 부분 부분은 다시 설-, 동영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